그늘도 지고 관리사무소 뒤쪽으로 휴양관 건물이 있어요. 여기 이제 주차하면 되고, 왼쪽으로 계곡 가는 길 있고, 여기 휴양관은 2층으로 거의 약간 원룸 형태였던 것 같아요. 휴양관 1층에 방이 6개, 2층에 2개가 있는데, 여기 1층에서 바로 이제 뒤쪽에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이 널찍하게 있고, 바베큐 공간 넓고 좋죠. 근데 저희가 저번에 여기 1층 방에 묵은 적이 있는데 바베큐 연기 때문에 바베큐 하지 않는 분들은 좀 힘드실 수 있겠더라고요.
좀 보든지요.
이게 이제 소개지? 은행나무 방이네. 요 집은 은행, 여기는 산토끼.
테이블이 좁아서 못 가겠네. 여기는 무슨 다도 공간인가? 저번에도 차 마시고 뭐 그렇던데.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카라반이 생겼네? 카라반 하고 있나? 원래 여기 야영데크 1번, 2번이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카라반. 여기는 야영데크 3번. 카라반이랑 좀 가깝죠. 다목적 구장하고 놀이터. 오, 축구, 농구. 여기 또 하나의 새로운 카라반이 있는데, 여기도 좋은 것 같아요. 카라반 이용하고 테이블에서 밥도 먹고. 요 세 번째 카라반은 여기가 뒷모습인데 앞모습 좋았어요. 그래서 관리 사무실에서 쭉 올라와서 여기 기준으로 해서 이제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숲속의 집, 왼쪽으로 가면 야영데크. 7번부터 10번. 물 안 넘네 이제는. 여기가 세 번째 카라반 앞모습. 괜찮죠? 그늘도 지고.
여기 물놀이 해도 되겠네. 그러면 여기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면 전망대 가는 길이고 야영 데크들이 있는데 여기 샤워장 남녀 있고 화장실 남녀 있어요. 샤워장. 참고로 샤워장에 따뜻한 물 엄청 잘 나왔어요. 온수 안 나오는 휴양림 야영장 샤워장도 더러 있는데 여기는 온수. 야영 데크 계단을 따라 올라가서 여기 야영 데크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간격이 넓고 데크도 크고 4m, 5m 정도는 되는 것 같았거든요. 여기 정자 있고 요 위가 이제 무장애길 쭉 한 바퀴 산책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여기 이제 첫 번째 야영 데크 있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길도 다 잘 돼 있어요. 데크 간에도. 저희는 어제 9번 여기서 밤밤 잤는데 공기도 좋고 단풍나무 단풍 들면 진짜 멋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뒤가 9번, 뒤에 10번 이런 식으로. 근데 9번이었고 텐트 치고도 공간이 널널했어요. 아래쪽 데크들은 이렇게 계단으로 있고 여기가 11번.
11번도 이렇게 길 따라 계단도 있고, 데크 옆에 이제 계단처럼 오르내리기 쉽게 돼 있고, 여기 12번이에요. 12번. 12번 또. 좋죠? 12번 또. 여기 13번이겠지? 13번. 13번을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치고, 여기 이제 한 칸 내려가서 테이블에서 밥 먹을 수 있고, 옆에는 11번. 11번. 여기 딱히 정말 나쁜 자리가 없다 할 만큼 다 좋아요. 그래서 13번 데크 옆에는 여기는 약간 뭐 공용 공간 같은, 그냥 당일 나들이 오신 분들 좀 쉬어가고 도시락 먹고 하기에 너무 좋아요. 새소리. 저 위로 이제 계속 올라가면 쉼터도 있고 전망대 별로 멀지 않아요. 다니시기 좋고 테이블도 좋고 길도 좋고 다 좋은데 정말 지방 소멸이 뭔지 위에서 내려가 본 풍경이다. 뭐라? 아, 오늘 날씨도 좋네. 무장의 길 걷기가 편안하네. 여기 아래쪽에 그 어제 카라반 있는데 비 온 뒤라서 날씨가 더 깨끗하네. 중간에 이렇게 쉬어가게 해놓고.
아, 다.
솔향도 좋고 새소리도 좋네. 무장애길 끝에서 보이는 숲속의 집 전경들이네. 여기 첫 번째 보이는 집이 미나리. 미나리 집 여기 이제 주차하고 가족들 앉아서 고기 구워 먹고 옆에 물이 졸졸 흐르고 있네. 여기도 아담하고 좋다, 그지?
좋네, 좋네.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요, 아이고, 요, 바로, 뭐, 풀빌라네, 풀빌라.
노래 부르고. <laughs> 풀은 아닙니다.
계곡빌라가?
숲집 8번 미나리 방이 이제 제일 앞에 있고, 오늘 25년 6월 23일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아침이라서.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있는 집이 단감.
7번 당간. 앞집하고 구조는 비슷하네. 바베큐 있고 테이블 있고. 딱 좋네. 여기는 억새.
이거 뭐, 텐트 차 있네.
어제 1박 하신 분들인가 봐. 야영장은 아무도 없더니. 그리고 저기가 양파. 창녕 양파가 유명하니까 양파방이 있네. 요 사이에 그네도 있고.
근데 이거는 이 집 가지고
<laughs>
저도 그냥.
동강 거리 넓고 좋네. 여기 좋다. 그네도 새로 좀 설치해놨고. 이 집은 송이 방인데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용할 수 있는데.